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구월 십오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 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꿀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수많은 선택의 기로 앞에서, 문제 앞에서, 상황 속에 놓이게 됩니다. 그럴 때, 아니 어느 때나 우리는 믿는 자로서 항상 그 무엇보다 최우선적으로 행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최우선적으로 행해야 하는 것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아브라함의 종은 이 믿음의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이 아브라함의 명에 따라서 이삭의 이 신부감을 찾기 위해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도착하는 곳이 바로 이 나홀이라는 이 성입니다. 이 나홀에 도착하자마자 이 종은 이 나홀 성 밖에 있는 우물가로 가게 됩니다. 이 아브라함의 종이 이 우물가로 먼저 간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우물가는 여기 십일 절에도 쓰여 있듯이 우물물을 기르러 많은 여성들이 이렇게 오고 갔던 그런 지역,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아브라함의 종에게는 이 이삭의 신부감을 찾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 나홀성 밖에 있는 우물가로 오기는 왔었지만 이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것은 아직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왜냐? 이삭의 신부감에게는 이 적어도 두 가지의 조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 결혼 적령기인 여성이어야 했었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아브라함의 친척 관계였던 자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우물은, 이 아브라함의 종이 있는 우물은 나홀성 밖에 있는 나홀성 전체에 있는 사람들이 쓰는 우물입니다. 결혼 적령기의 여인만 쓰는 우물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친척만 쓰는 우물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쓰는 우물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종에게는 아직도 이 이삭의 신부감을 찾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때 이 종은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모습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었던 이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멘. 저희들이 방금 읽었던 이 기도, 이 기도야말로 우리 크리스찬들이, 믿는 자들이 해야 할 믿음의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기도가 과연 무엇이냐? 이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십이 절에서 이 아브라함의 종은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베푸시옵소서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십사 절, 이 기도를 마치면서 또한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은혜로 시작하여 은혜로 끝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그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종에게 이삭의 신부감을 떠나기 전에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사 장 칠 절에 쓰여 있기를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앞서 보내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이 아브라함의 종에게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믿었고 또한 그러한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믿었던 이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분명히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기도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를, 그 인도하심의 은혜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종은 하나님의 지혜의 은혜를 또한 구하였습니다. 십사 절에서 이 아브라함의 종은 이삭의 신부감을 이렇게 분별하기 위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물을 내어달라라고 이렇게 부탁을 할 때 자신에게 물을 내어주고 또한 자신이 데리고 있는 그 낙타들에게까지 먼저 선뜻 물을 내어주는 자. 이 십사 절의 이 기도는 얼토당토하지 않은 관계없는 표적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가 아닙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지금 이 아브라함의 종은 이 기도를 통해서 친절하고 너그럽고 겸손하고 건강한 여성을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나그네의 부탁에 친절하게 대응하는 자, 그리고 그 부탁을 넘어서 너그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 낙타들에게까지 물을 먹이는 자, 또한 열 마리가 되는 그런 낙타들에게 물을 먹일 수 있을 정도로 우물물을 길어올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한 여성. 아브라함의 종은 여기서 관계없는 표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겸손하게 나아가며 자신의 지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부족하여 이 이삭의 신부감을 분별할 수가 없으니 하나님께서 분별하여 달라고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의 은혜를 지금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이렇듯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을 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멘. 말을 마치기도 전에, 기도를 마치기도 전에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 이렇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해 주신 하나님은 이번 한 번뿐만 보여주시는 그러한 모습이 아닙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다니엘이 하나님께 이 믿음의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는 이유는 그 기도가 믿음의 기도이며 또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을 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이 하나님의 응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의 응답 이후에 감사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이 물을 나누어 주었던 이 리브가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여인인 것을 확신하게 되었던 이 아브라함의 종은 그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합니다. 그 감사함으로 경배와 찬양을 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종이 보였던 이 모습과 같이 어떤 상황이나 어느 때에나 항상 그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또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알 줄 아는, 그렇게 믿음의 기도를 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며 우리를 항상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주님, 모든 상황 속에서 언제나 어느 때나 그 무엇보다 먼저 주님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 지혜와 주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주님께 경배와 찬양을 하겠습니다. 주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께 은혜를 구하고 감사함을 잊지 아니하는 그러한 모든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목요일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위정자들과 그리고 관료들이 하나님만을 경외하여 지혜와 분별력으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국의 이 새로운 대통령을 중심으로 모두가 하나 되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외교적으로 모든 것이 안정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섬기는 그 모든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도록, 그리고 또한 그분들이 선교하시는 그 사역 가운데 모든 것이 하루속히 정상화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애국의 윤성철 선교사님, 브리치 미니스트리의 김영수 간사님, 아프리카 차드의 김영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그분들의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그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